렝가라는 챔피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라인전 one tool 챔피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렝가라는 챔피언이 좋으려면 진짜 체급이 높아야 돼요, 렝가에. 왜냐면 렝가라는 챔피언이 애초에 CC기 없고 데미지 살짝 애매하고 엄청 잘 큰 거 아니면 또 탱킹 애매하고 약간 애매해요. 그 대신 이제 부시 이용한 라인전이 센 건데 렝가도 옛날에 비해서 너프를 많이 먹은 챔피언이라 그냥 라인전 one tool? 아니면 렝가 그때도 재밌었는데 이게 렝가가 rework가 됐다가 다시 돌아갔잖아요. 옛날 그거 기억하시나요? 렝가 Q가 광역으로 rework 됐던 때 Q 쓰면 옆으로 한 다음에 앞으로 샥 샥샥 샥샥 그거 아시죠? 샥샥샥샥 뭔 말하는지 아실 텐데 <laughs> 이때 렝가 제가 재밌게 했었거든요. 그때 극딜 렝가 재밌었는데 그때 지은니은 셌는데 맞아요. 그때 렝가가 좀 좋았어요. 근데 그게 사기여서 다시 돌아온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다시 단일 Q로 돌아오긴 했죠. 근데 샥샥샥샥 그 Q가 맛있었는데. 맞아요. 옛날에 진짜 르블랑, 렝가, 카직스, 제드 진짜 암살자 전성시대가 있었는데 그때는 저도 암살자 즐겨 했거든요. 무섭게도 이제 르블랑, 렝가, 카직스, 제드 전부 다 제가 했던 챔피언들이에요. 그때가 이제 암살자 시즌이라고 해가지고 암살자를 일부러 밀어줬거든요. 아직도 기억나. 로그인 화면이 탈론이었어요. 탈론이 카타리나 이제 뒤태를 보고 있는 배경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때 진짜 암살자들이 사기였죠. No, 암베사다. 그냥 암베사 선pick을 박네? 암베사 상대로 사이온하는 거 좀 안 좋긴 한데 그라가스가 나을 것 같은데? 그라야겠다. 신짜오 암베사 둘 다 들어오는 챔이기도 하고 사이온이 암베사 상대로 상성이 좀 안 좋아. 그라가스도 좀 안 좋은 편인데 그나마 나으니까. 야 뭐야, 상대 top 에디네? <laughs> 상대 서포트 베릴, 상대 미드 포비, 상대 top 에디님인데? <laughs> 레전드. 안녕하세요 에디님. 아, 에디님이 저번에 저한테 제 유튜브 잘 보고 있다 해주셔가지고 애황 vs 전죽 성사 돼버렸네 방송에서. 저번에 상대로도 만나고 팀으로도 한번 만났거든요. 제 유튜브를 잘 챙겨보고 계시다 하시더라고요. 멤버가 좀 좋네. 베릴, 호비, 샤벨, 우리 서포 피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마순팔 안 뜯을게요. 에디와 함께 춤을. 팀으로 만나가지고 한번 역전승 해가지고 <laughs> 내적 친밀감이 있답니다. 근데 정복자 암베사네? top 3렙갱 올 수도 있겠다. 일단 900원까지 천천히. 정복자 암베사라 좀 라인전은 쉬울 것 같아요. 확실히 에디님 플레이 스타일이 이제 후반 보는 스타일이 저랑 비슷해가지고.
잡을만한데? 오케이. 내가 mana가 없어가지고 풀 빼는 걸로 만족. 이러면 정글 턴 손해도 별로 없는 거라. 방해하는데? 리콜 깔끔한데? 야, 에디님 어디까지 오시는 거야? 나 갈 수 있긴 한데 디텔로. 죽지만 마봐. 잡아! <laughs> 에디 잡아라. 나 라인 버리고 가면 뭔가 이거 이렇게 손해 같지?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텔 썼다! <laughs> 안노. 내 라인. <laughs> 텔로 집 갔어 이 사람. 까다롭네. 약간 저랑 좀 스타일이 비슷해요. 정글 턴 뽑는 걸 되게 좋아해. <laughs> 에디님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화이팅.
아군이
top은 서로 갈 수 없어. 야, 카무이 좋은데? 라이즈? 세나는 풀 있긴 하고. 마공점으로? 피터? 아, 노플? 에디님 로밍 간다. 에디님 상대할 때 가장 무서운 게 자꾸 로밍 다녀. 이거 bottom까지 갈 것 같은데? 에디 특성상. 트페가 타봤다. 리콜 한번 해야겠다. 텔 아끼는 게 써야겠다 이러면. 어차피 아이오니아 신발 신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CC 아껴 써야 돼요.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페 궁으로 도망갈 수 있어가지고. 일단 내가 솔킬 따긴 했어 얘들아. 삼유충이라 빠르거든요? 후딱 밀어볼게. 에디님 왔네. 오, 좋은데? 이플 반응? 잘해 확실히. 어잉? 죽겠는데? 잘못하면? 궁 있나? 궁 있는지 모르겠어. 죽겠는데? <laughs> 안돼. 아, no. 아, 많아. 집 갔어야 되는데. 야, 아래 붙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암베사도 뭔가 텔 찍을 것 같은 아래에. 텔 찍었, 그냥 바로 찍었네? 이건 예상외인데? 아이고. 텔 checking이 아예 안 됐다.
더블
좀만 천천히 하지. 근데 나 가고 있었는데. 근데 게임은 아직 할만해요. 세나라서 잡을만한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근데 제압? 50 제압은 너무나도 큰데? 50 잘 크면 또 몰라. 어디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다 오긴 했어. 짜오 노플 다 잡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 무리했죠? 이거 싸우려는 건. 비빔 비빔 비빔. 밀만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에디님 아래로 갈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디님 어디 갔어 또? <laughs> 이거 먹고 있어 혼자. <laughs> What the hell? 야, 이어쳐 이어쳐. 에디님이 leash해줌. 어?
적이 학살
그만. 미드로 가서 죽여버렸어 팀을. 빼자 빼자 빼자. 라인만 막으면 되긴 해.
적 더블 킬.
암베사 노플? 암베사 노플. 볼까? 힐 박혔다. 두 명 없어서. 오케이, 미드 1차 깬 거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하죠? 암베사 풀 빼놓은 거 커. 텔 없어서 그냥 먼저 붙고 시야 밀어줘야 될 듯? 암베사는 텔 있는 턴이라. 자리 잘 잡은 거 같은데 나. 빼 궁 썼다. 죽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반데? 이러면 미드 1차랑 용 다 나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페가 까다롭다.
전장의
스타가 너무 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풀 쓴다고 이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아타칸 안 되나? 아타칸 하죠? 이거 텔 있는데? 야, 가자 가자. 이거 딸만 하겠다.
적을
엄버 let's go. 라칸이 스틸 하려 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틸만 못하게. 라칸 궁도 뺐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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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안 빼서 빼야돼 빼야돼. 하무이. 후! 나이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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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서 봐. 도망가. 잘했다 라이즈궁. 많이 먹었다 이번에. 개꿀. 사용만 잘 막으면 되겠는데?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각 안 나와. 한 명 내준 거면 나쁘진 않다. Bottom 쭉 갈게요. 이거 텔 타면 저까지 빨리는 거라 골카 때문에. 2차 줘야겠다. 알리 진짜 오래 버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텔 탈만한데 이거? 이제 라이즈도 나올 턴이라? 골카 조심. 골카 대기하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자, 얘 잡자.
입니다.
아래로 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와, 이게 배치기 안 맞아? 말도 안 돼, 판정. 너무 아쉽네. 잘 싸웠는데. 스타까지 따는 건데 너무 아쉽다, 이건. 용 한타 되나? 근데 시간이? 용 줘야겠는데? 500 없으면 한타 안 될 것 같은데? 스틸만 봐야겠는데? 근데 바론이야, 잘못하면. 야, 그냥 얘 잡자, 얘 잡자.
MTV 방금
오케이, 나이스. 나갔다. 아, 뭐야, 50 왜 죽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타 다 빨았는데. 트타 노플. 트타, 트타, 트타.
전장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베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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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론. 무조건 먹어야 돼. 스틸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신짜오 조심. 이거 스틸 무조건 날아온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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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적 더블 킬.
먹긴 했다. 먹긴 했는데 할 수 있나 라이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나쁘진 않은데. 바론 버프 2명 먹었으면 나쁘지 않아. 스펠 쓰고 죽은 건 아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천히 볼만한데? 원숭이? 오케이, good. 쭉가 쭉가 쭉가. 아무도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장로 한타 보자. 장로 한타. 어야, 끊겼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끊었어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라칸 궁 없거든요. top 2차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갔다가 이제 장로 시야 싸움 해야 돼. 돈 많이 벌었어. bottom 밀고 오면 더 좋은데. 트페 bottom 돌린다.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 좀 멀긴 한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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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짜오.
적을 처치.
나이스. 좋은디? 아 근데 라인 다 잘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빼야돼 빼야돼. 라인이 없어. 트페. 장로시아는 근데 이런 그 대신 꽉 잡을 수 있거든요. 야 트페 자르자. 트페 트페 노궁 노궁. 트페 자르면 바론 턴에 못 맞출 것 같은데 궁도 없어서. 잘랐다 이거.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프 오프. bottom 한 라인 밀고 장로 가면 되겠는데? 잠깐만, 크랙으로 뒤로 돈다 나. 좋은디? 뒤돌기 어떤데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난기 터릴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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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아 뒤로 싹 돌아서 에디 잘라버리기. 아 캐리. 야 미니언 지켜. 그냥 몸 대고 밀어야 돼. 알리 궁은 없네. 진짜 끝낼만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bom바. 일로와 일로와. 아 까비.
소환사분의 게임
후후후. 힘들었네. <laughs> 초반에 어지러워가지고 솔킬 따여서 좀 위험했어 이판. GG GG. 상대도 잘해. 이거 확실히 챌린저 게임이 서로 잘해가지고 하는 맛이 있어. <laughs> 피터님 또 걸렸네 팀에. 어 상대 원딜 정글러다. 나이스. <laughs> 상대 미드 포비님이네. 트페 연습 중이시구나. 무조건 트페 하시네. 그럼 우리 팀도 꼬인 라인 하나가 있다는 거 아닌가요? 저 꼬였잖아요. <laughs> 저 top인데 미드로 꼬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50골. 절대 체력 포션을 사지 마. 저는 챌린저 게임에서도 안 삽니다. 카정방지 와드 하나 써줘야 돼.
퍼스트 블러드.
top 솔킬 당했는데? 초가스가 생각보다 세다는 사실. 미드 사이온이 생각보다 세답니다.
붉은 땅.
미드 주도권 계속 챙기는 중. 포션도 2개 뺐고. 상대 트페는 100원을 땅에 버린 거죠. 50원짜리 포션 2개를 빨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 게 미드 사이온이 트페 상대로 궁으로 로밍 가도 따라갈 수 있음.
반갑군 파타.
걔도 여기 왔다. 세나 쪽으로 뚫는다. 풀이 있는 것 같은데. 빼라 빼라 빼라.
운이 좋.
트페 풀 뽑고 트페 궁턴 하나 날린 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용을 챙겼기 때문에. 트페 턴 밀리긴 했는데 텔도 없고 궁도 없고 죽겠는데 다이애나? 살기만 하면. 아이고 뭐야 이거. 유충 줘야겠는데? 이러면? 방해할 만한가? 쟤도 궁 빠지고 트페 집 갈 턴이라? 방해해볼게. 트페 집 가서 막을만 할 듯? 두 개는 먹을 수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미드 사이온이 맵 어디로든 바로 갈 수 있어서 상대도 이게 압박을 느껴요. 계속 이게 내려가는 무빙 취하면.
처치했습니다.
트페 아래 간다 얘들아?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갑군 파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면 되겠는데? 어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요? 계속 트페 궁이 좀 맛있게 못 쓰이고 있어. 빨리 써야겠다. 이거 쓸만한데? 쟤들 노플 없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더블 안 도나? 잡을만한데? 잡았다. 이히. <laughs> 나이스. 이거 헤르메스 신발을 빨리 뽑자. 이거 트페랑 초가스 있어가지고 세나 잘 크는 거 너무 좋죠?
상대 정글에 와드 하나 아래 써야겠다. 용 타이밍이니까. 이런 디테일도 필요해. 와드 박혀있을 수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지.
나이스. 좋은데? 아니 피터님 그냥 너무 깔끔한데? 좋은데요? 이용 두 개다. 근데 top은 밀렸네. 어쩔 수 없다. 근데 초가스 크는 거 솔직히 아무 상관없긴 해. 나중에 가면 세나 스택 덩어리라. 미드 피 까두는 것도 커요. 이게 왜냐면 피 까두면 이제 좀 이따 전령 먹게 되면 한 방에 부서져서. 세나가 이제 미드 올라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Bottom 가나?
운이 좋군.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풀 있긴 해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풀 쓰고 죽긴 what? 나 mana가 없어 얘들아. 수왕에나 터트려야 되는데? 못 터트리겠는데 턴이?
사육할
<laughs> 뒤에서 나와버리기. 수학의 나선 못 참지. 이렇게 하고 수학의 터트리고 2200원 귀환합시다. 전령 싸움 해야 돼서. 전령 치죠. 아래로 밀어내서. 이런 mid 1차 먼저 밀 수 있어서 좋아. Bottom 1차는 좋아 그냥. Bottom 1차보다 mid 1차가 훨씬 운영할 때 중요하기 때문에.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bottom 2차 막아야 되는데? 밀겠다 강제로. 돈 너무 많이 나간다 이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라도 한번 싸워보죠. 아니 사일 죽어가지고 운영당했어 이런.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뒤텔 박혔다. 난 살아. 잘못하면 죽겠다. 야 제드 제드 제드. 제드 좀 때려주지. 이거 못 따 제드? 제드 궁 써줘서 개이득이었는데.
천천히 해볼만한데? 여기 여기 여기! 그거 맛있지? 이거야 이거. Let's go. 이게 나야. 세나가 제한 먹었다. 나이스. 세나 키워, 세나 키워. 난 세나 신봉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트페가 궁 썼을 때 내 궁으로 커버가 되는 게 너무 좋아. 킬이 잘해요 피터님. 계속 죽었는데? 어? 사나 이거? 뭐야 이속 봐라. 써줘야겠다 이거. 칠만한데? 얘 잡죠? 말렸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타칸 아타칸. 집 끊어볼게 내가. 오케이, 아타칸 치자. 집 끊어서 얘 집 못 간다. top 2명. 나한테 맞겠다 그럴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타칸 먹죠? 미드 차이 말도 안 되게 내고 있는데. 난 집 가야겠다. 1차까지 밀자. 3용만 먹으면 승기 좀 넘어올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드라 나왔다. 쌀텔 용턴에 맞춰서 딱 돌아가지고 좋다. 와, 사일러스 커진 거 봐. <laughs> 궁 2stack. 잠깐만, 물렸다. 빨렸는데? 천천히. 알리 물죠? 얘 노플인데? 나 안 죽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구 있대? 제드 있대. 천천히. 미드 푸시 먼저 잡으면 될 듯? 안 들어왔다.
적이 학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이고, 끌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몰더?
제압되었습니다.
몰더 진화를 했네? 뭐야 이건? <laughs> 다용까지만 잘 가보자.
포탑을
이번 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세나 그게 없어가지고 cleanse랑 풀이 없어서 트페 궁에 좀 취약해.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쟤 여기 있다. 잡았는데? 풀 빼고 잡았다. 조붕 조붕. <laughs> 바이바이. 더 봐도 돼. 들어왔다. 알리부터 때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텔 써야겠다. 뒤 쪼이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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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던가. 앞으로 뚫는다 얘네. 노틸 봐줘. 빨렸다. 나이스. 바론 칠만한가? 쟤도 있긴 한데. 아, 치지 말자. 안 치는지 치는지 모른다. 스몰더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다시 칠만한가? 에이, 노플인데. 슬로우 묻혔어. 아, Q 너무 맛있게 만들어갔죠? 세나 살려버렸죠. 서버. 얘 노플 노플. 세나 때려줘.
더블 킬.
노플 노플 노플. 따자. 바론? 우후 우후. 텔 박혔다. 스몰더 텔. 이걸 텔 쓴다고? 마공점 쓰죠? 그렇지. 기다렸다가 같이 나와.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좋았다 좋았어. 아, 용 가자 용 가자. mid 선push 하고 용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bottom 밀고. 이제는 안전한 턴이죠. 왜냐면 세나가 이제 스펠이 다 돌았기 때문에 거의 질 확률 없어. 던지는 거 아니면. 본대를 빨리 걸어버리는 것도 방법일 수도. 세나만 지키면 돼. 우. 아까비. 쟤도 들어왔다. 나이스. 왜 이렇게 커 사일러스. 와, 와. 끝낼 수 있는. 다이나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빼자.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면 끝낼만한데? 알리 빨렸다. 세나 좋고. 그지. 잘했다. 파이팅.
소환사분의 게임을
세나 딜량 봐. 이거 세나 밴해야 돼요, 챔피언이. 너무 좋아.